안녕하세요, 티파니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신데렐라를 심으려고 합니다. 아, 어디다 심어줘야 되나 막 여기저기 여쭤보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거에 적당한 화분을 물어보는 라이브를 할까까지 생각을 해봤거든요. 근데 제가 가진 화분이 그렇게 종류가 많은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냥 있는 거에다 심기로 했는데요. 빨리 심어줘야지 너무 오래 제가 나중에 만약에 음, 적당한 화분이 나타나면 그때 다시 바꿔주더라도 지금은 일단 심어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심으려고 합니다. 아, 너무 너무 큼직하고 너무 예쁘죠? 와, 너무 예뻐요. 홀리데이님 정말 사랑합니다. 홀리데이님이 어, 저보고 사랑하지 말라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래도 전 사랑할 겁니다. 따라다니면서 사랑한다고 말할 겁니다. 하지 말라 그러면 더 할 거예요. <laughs> 아이고. 그리고 오늘은 오늘의 화분은 이겁니다. 제가 N분이 조금 깊이가 이거보다 좀 더 짧거든요. 그래서 좀 더 긴 아이를 찾은 겁니다. 이거밖에 없습니다. 제가 가진 것 중에서 지금은. 그래서 어, 다른 걸 사야 되나 막 그러다가 제가 지금은 뭘 쇼핑하러 가기도 어려운 상황이고 인터넷으로 사야 되는데 빨리 심어주고 싶어서 여기다 하기로 했습니다. 이 화분도 예뻐요. 그리고 좀 묻어서 심어줄 겁니다. 어, 제가 볼 때 너무 예뻐요. 음. 이렇게 어떻게 심어줘야지 앞 같은가요? 이게, 이게 앞인 여기가 여기로 해주겠습니다. 이제 어, 화분이 좀 더 길었으면 좋겠는데 더 긴 게 없어요, 저는. 아, 예뻐요. 콩콩콩을 해주겠습니다.
어디 예쁜가 보고요. 아, 예뻐요. 대가 좀, 근데 얘가 머리가 무거워서 좀 무게감이 있는 화분이 좋을 것 같고요. 나중에 더 적당한 화분이 나타나면 그때 옮겨 심더라도 일단 심어줘야 되겠어요. 너무 오랫동안 애가 이렇게 뿌리 없이 사니까. <coughs> 아이고, 흙먼지가. 아, 예뻐 예뻐. 이번엔 앞을 좀 맞췄죠? 아, 제가 그 화분에 앞이 있는 화분을 쓴 게 몇 번 안 되기 때문에 그게 습관이 안 돼서 그냥 막 심고 나면은 앞이 아닌 거예요. <laughs> 그럴 때 막 갈등해요. 뽑아? 그냥 놔둬? 막 이러다가 <laughs> 대부분 그냥 놔둡니다. 다시 심기 귀찮아가지고. 근데 이번에는 처음부터 앞을 맞췄습니다. 발전했습니다, 제가. <laughs> 아, 귀여워요. 귀여워. 아니야, 예뻐요, 예뻐요. 어, 쓰러지면 안 돼. 여기다가. 아, 예쁩니다. 예쁘죠? 화면 가득 차네요. 우와, 예뻐, 예뻐. 어, 뿡뿡이. 뿡뿡이가 어디 갔죠? 못 찾겠네요. 다시 정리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예쁩니다. 홀리데이님 감사합니다.